우리 몸은 매 순간 수많은 세포들이 죽고 또 새롭게 태어나는 놀라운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이 세포들이 스스로 회복하고 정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세포의 자연 치유력과 정화 시스템을 깨우는 과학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1. 세포 회복력과 정화 시스템이란? 세포 회복력은 손상된 세포가 스스로 복구하거나 새로운 세포로 교체되는 능력을 말합니다. 반면 정화 시스템은 세포 내 불필요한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는 과정이죠. 대표적인 메커니즘으로는 자가포식이 있습니다. 이 과정은 오래된 세포를 분해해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재활용하고 손상된 부분을 제거해 세포 건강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2. 세포 회복과 정화를 활성화하는 5가지 방법. 1. 간헐적 단식. 단식을 통해 자가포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16-8 방식, 16시간 금식, 8시간 식사, 이 가장 보편적이며 이때 세포 내 쓰레기들을 분해하는 청소작용이 활발해져요. 2. 항산화 식품 섭취. 베리류, 브로콜리, 강황, 녹차 같은 항산화 식품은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커큐민, 폴리페놀, 글루타치온 성분이 강력한 효과를 보입니다. 3. 깊은 수면과 멜라토닌 분비. 수면 중 뇌는 글림프 시스템을 통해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또한 멜라토닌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세포 회복에 큰 역할을 합니다. 4. 심호흡과 가벼운 운동. 심호흡은 산소 공급을 늘려 세포 대사를 촉진시키고 걷기나 요가 같은 가벼운 운동은 림프 순환을 도와 독소 배출을 촉진합니다. 5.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세포염증을 유발하고 회복력을 떨어뜨립니다. 명상, 자연과의 교감, 감사일기 쓰기 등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줍니다. 세포의 회복력과 정화 시스템은 우리의 생활 습관 속에서 얼마든지 되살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 간헐적 단식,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이 네 가지 원칙만 실천해도 몸 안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여러분의 세포, 오늘도 조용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들을 도와줄 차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